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홍산마늘 밭입니다. 우리는 아직 부직포도 안 덮었습니다. 요새 같은 날씨 같으면 뭐 완전 봄 날씨보다 더 따뜻하거든요. 저는 아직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에 덮으려 계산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어떤 분 유튜브를 한번 봤는데 우리게 지금 잎마름이 좀 심하거든요. 작년보다 많이 말랐어요. 그래가지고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이게 잎, 잎집 썩은병으로 갈 수도 있다. 이제 흑색 썩음 균핵병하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해가지고 오늘 방제를 한번 하고, 아무래도 방제 한번 하면은 훨씬 낫잖아요. 봄에 훨씬 낫고, 일단 뭐 겁먹기는 <laughs> 겁먹은 거는 맞습니다. 겁먹어 가지고 지금 약을 치려고 하는데 작년보다는 이게 훨씬 빨리 말랐어요. 작년에도 부직포는 뭐 천천히 덮었는데, 그래서 지금 저는 지금 작년에 쓰던 약, 이 뭐 살균제 다투 다쓰리 이래 돼 있네요. 이 벨리스 하는 건데, 요약인데, 이거 작년에 쓰고 남은 겁니다. 이거 꽤 비싸더라고요. 작년에 써, 쓰고 남은 거 이걸 한번 치고, 제가 봄에 이제 좀 좋아지라고 쳐놓고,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올라오면은 황을 또 한번 또 뿌려줄 생각입니다. 이런 데 보면은 많이 말랐거든요. 이래 보면은 뭐 엄청 말랐어요. 그리고 이게 가만 보니 급, 걱정이 실실 되잖아요. 하엽이 마르는 거는 뭐 걱정이 없는데, 하엽부터 말라가 올라와가 또 잘못되어 가지고 다 말라버릴까 싶어 가지고 이런 거 엄청 말랐거든요. 그래 가지고 오늘 방제를 한번 합니다. 하고 다음 주에는 황을 한번 치고, 그 다음 주에 올라오면은 뭐 아무래도 칼슘제 한번 치지 싶습니다. 쳐가지고 걸어놓고 부직포를 뒤집어 씌우면, 지금 근데 거진 다 부직포를 씌우셨던데 저는 뭐 게을러가 아직 안 했습니다. 안 했는데 날이 지금 굉장히 당분간 상당히 더워요. 겨울날 치고는 진짜 덥다 해야죠. 그러니까 너무 뒤집어 씌워놓으면 공이 돼 가지고 좀 이상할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이리 있습니다. 아유, 근데 이게 솔직히 너무 말랐다. 이런 거는 지금 이런 거는 안 말랐거든요. 안 말랐는데 이런 데는 보면은 뭐 다 말라 보이, 이게 진짜 잎마름병인가 할 정도로 걱정이 제일 되거든요. 아, 진짜 너무 많이 말랐네. 안 마른 놈은 안 말랐는데, 뭐 하여튼 방지 한번 해보고 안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해주고 한 세 번 정도 해주고 물도 좀 주고 하면서 그래가지고 부직포를 씌우려고 합니다. 저도 어제 그래 다른 밭에도 갔다 왔는데 다른 밭, 우리 집 말고 다른 밭을 가니까 이만큼 심하진 않더라고요. 진짜 걱정이 됩니다. 부직포 안 씌우신 분들은 밭에 나가 한번 보이소. 우리처럼 상황이 이런가. 저는 뭐 이래가지고 요거 다 해놓고 나중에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 그때 부직포 씌울 겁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